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입니다. 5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저부터 한 절씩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의에 줄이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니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나님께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사진 혹시 나왔나요? 어떤 사진이 나왔죠? 무슨 사진일까요? 무슨 요리일까요? Seafood? 네. 많이 안 드셔보신 음식 같아요. 그렇죠? 여기 보면 팔보채입니다. 팔보채. 예, 팔보채. 예, 짬뽕같이 생겼는데 팔보채입니다. 혹시 팔보채에 들어가는 재료들을 다 알고 계신가요? 여기 보이시죠? 그 어떤 재료들이 있는지 보이실 것 같은데 8가지 야채들은 제외하고입니다. 새우 보이시죠? 그리고 소라인데 소라가 잘라져 있어가지고 소라 모양이 안 나고 또 뭐가 있을까요? 오징어, 그리고 바다의 산삼이라고 할 수 있는 해삼, 네, 맞습니다. 해삼. 예. 그리고 땅에서 나는 대나무에 죽순, 그리고 저희 비빔밥 먹을 때 빠지지 않는 버섯인데 표고버섯. 그리고 또 버섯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양 집사님, 양송이 버섯. <laughs> 그리고 닭고기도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런 음식들이, 재료들이 함께 모여졌을 때 특별한 맛을 낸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든 것은 오늘의 말씀의 시작이 팔복입니다. 팔복. 8가지 복이고요. 그 복이 하나씩 받으면 안 되고요. 모두 함께 한꺼번에 받을 때 천국의 기쁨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팔복 중에 4가지만 이렇게 문제로 만들어 봤습니다. 첫 번째 보시면 뭐죠? 초성으로 돼 있죠. 시옷 리을이 가난한 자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 두 번째는 이응 티귿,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리고 이응 이응 한 자는 복이 있다고 합니다. 뭘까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응에 주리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이렇게 이 말씀을 통해서 몇 주간 팔복의 말씀을 전할 때 이 부분은 꼭 함께 외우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보에 보시면 지난주 문제의 정답이 있습니다. 집에 돌아가셔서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지 못했던 것, 깨닫지 못했던 것, 행하지 못했던 것들을 구별하여 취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설교를 듣고 예배를 듣고의 우리의 삶이 변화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머리에 지식을 쌓게 해주시고 또한 우리 마음 가운데 따뜻한 마음이 함께 전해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진 것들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깨끗게 하여 주셔서 믿음이 견고히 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머리로 기억되게 하시고 기억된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으로 전해주시고 새겨진 하나님 말씀이 온몸으로 연결되어 행동으로 나올 수 있게 해주시고 이러한 성도들이 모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발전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뿌리 내려서 사랑의 열매를 맺게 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복받는 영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팔복 가운데 첫 번째 복은 뭐라고 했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복받은 영혼은 어떤 영혼? 가난한 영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이 얻는 복은 행복의 문을 여는 열쇠와 같습니다. 성경은 복이 있도다, 마음이 가난한 자여 천국이 저희 것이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뜻을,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가난한 마음이 아닌 것을 구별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난한 마음이 아닌 게 어떤가요? 첫 번째는 물질의 가난을 뜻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질이 가난하면서도 마음은 가난하지 않는 사람이 있고요. 반대로 물질은 부유하면서 마음은 가난했던 사람들이 성경에 나옵니다. 혹시 기억하시는 그 성경의 인물이 있을까요? 신약시대에 나왔습니다. 니자로 시작합니다. 니고데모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는 유대인의 관원이었고요. 유대인의 랍비, 선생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회적으로 높은 계급과 신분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구를 찾아갔죠? 밤에 몰래 예수님을 찾아가게 했습니다. 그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물음을 던질 만큼 마음이 가난했던 사람입니다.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일까요? 십자가 후에 누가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했을까요? 예, 요셉, 아리마대 사람 요셉입니다. 그 또한 부자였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후에 아무도 예수님께 관심을 두지 않았을 때 홀로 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새 무덤에 받아들일 만큼 그런 갈급한 심령의 사람이었습니다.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울 사도의 그 시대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었던 빌레몬도 그렇습니다. 골로새에 있는 부자였지만 그들은 갈급한 마음으로 자기 집을 오픈해서 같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처소로 삼을 수 있었습니다. 물질이 부유하다고 또한 가난하다고 상관이 없이 우리의 마음을 확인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가난할 때, 심령이 가난할 때 하나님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물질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했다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좋아했을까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가난에 쪼들린 사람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물질이 가난한 사람을 가리킨 것이 아니었습니다. 두 번째는 어떤 사람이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아닐까요? 우리가 어떻게 보면 심지가 약한 사람, 소극적인 사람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이 내성적이고 연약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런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혹시 도마를 아시죠? 예수님이 부활하고 오셨을 때 어떤 행동을 했을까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제자들한테 이야기할 때 뭐라고 했냐면 내가 내 손가락을 어디에 넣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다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갖고 있었던 선입관이 있었습니다. 부활할 수 없다. 사람은 부활할 수 없다는 그런 선입관을 가진 사람이 도마였던 것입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셨을 때 이러한 마음에 도마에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믿음이 전해지지 않았고 그러한 마음은 어쩌면 가난한 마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가난한 마음은 어떤 심령이 될까요? 겉으로 드러내는 겸손, 외식하는 심령을 뜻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겸손하고 하면서 억지로 겸손해지려고 꾸민 겸손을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것은 바로 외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허리를 굽히는 것, 허리를 굽히면서도 마음속에서는 겸손이 없고 교만한 마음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렀던 그날을 기억하시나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데리고 뭘 하려고 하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 시키려고 했을 때 모세는 뭐라고 얘기했죠? 아멘 하고 바로 따랐나요? 핑계를 댔습니다. 어떤 핑계를 댔을까요? 내 입이 뻣뻣하고 둔하여 그들을 설득할 힘이 없다고 여러 번 핑계를 댔습니다. 이런 것들이 겸손일까요? 아니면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은 좋아하지 않으셨습니다. 나중에는 결국 하나님의 노를 발하게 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사양만 하는 사람의 스타일의 사람들은 성경은 겸손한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가난한 마음이란 어떤 마음일까요?
어쩌면 반대로 될 수 있지만 겸손한 마음입니다. 성 어거스틴은 어느 날 제자들에게 이런 질문을 받았다고 합니다. 선생님, 그리스도인의 최고의 덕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뭘까요? 겸손. 두 번째 겸손. 세 번째는 뭘까요? 겸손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면 겸손의 반대는 뭘까요? 교만. 예, 아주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교만은 무엇일까요? 교만은 무엇일까요? 예, 그 모욕 있지만 내가 지극히 겸손하다고 생각하는 것이라고 성 어거스틴은 대답했다고 합니다. 또한 앤드류 머리 목사님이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자신이 겸손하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그 사람은 이미 겸손을 잃어버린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가난한 마음은 하나님이 내리시는 우리에 대한 평가를 우리가 그대로 수용하는 마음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겸손한 마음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난한 마음은 하나님이 내리시는 우리에 대한 평가를 우리가 그대로 수용하는 마음입니다. 이것이 겸손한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난한 마음을 갖기 위해서 원하십니까? 아멘. 하나님의 안목으로 자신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본 우리의 자신이나 사회 공동체 속에서 우리가 아닙니다. 주님의 거울에 비춰진 하나님의 불꽃 같은 안목으로 본 자신을 평가해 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어떻게 만났을까요? 예수님을 만났던 그 사건을, 그 이야기를 모두가 기억하고 계신가요? 베드로가 그날 밤에 밤 맞도록 바다에서 고기를 잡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많이 잡았을까요? 하나도 못 잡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다가오셔서 이야기했습니다. 베드로야, 그물을 내려 깊은 곳에 가서 고기를 잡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셨던 분이죠? 목수였습니다. 베드로는 뭘까요? 평생 어부였습니다. 누가 고기를 잘 잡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베드로가 그렇게 바다에 청춘을 바친 사람입니다. 그런데 당신이 예수님께서 고기를 어디로 가라고 했죠? 깊은 곳에 가서 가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는 뭐냐면 자신의 노력으로서 완전히 실패하였던 베드로는 더 이상 달리 방법이 없었으므로 낯선 청년의 말을 그대로 믿기로 했던 것입니다. 그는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내리고 그물이 찢어지도록 많은 고기를 잡았습니다. 그랬을 때 베드로의 행동은 어떻을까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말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예수님 앞에서 바짝 엎드려서 얘기했습니다. 주님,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무엇을 발견했냐면 사람을 발견한 게 아니고 하나님을 발견한 것이었습니다. 단순한 그런 만남이 아니고 하나님과의 만남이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과 접하는 그 순간 그는 상대적으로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죄 많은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삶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안목으로 자기의 죄인됨을 발견하는 철저한 죄인의 인식은 가난한 마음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여기에서 가난이라는 희랍어로 어떤 뜻일까요? 철저하게 가난이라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통 가난하다고 하는 뜻이 있지만 여기에서는 철저히 가난하다는 뜻으로 사용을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철저한 가난은 외부로부터 오는 다른 사람의 도움이나 자비에 의존하지 않고는 생존이 불가능한 철저한 가난으로 이러한 사람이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이 나는 가난한 것 같은데 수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철저한 가난, 외부로부터 어떤 도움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그 상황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조금 구원하고 이론이 모자라서 구원을 못 받는 것이 아닙니다. 더 많은 것이 없는 게 아니고 철저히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마음이 부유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냐면 자기 철학과 주장, 선입관으로 채워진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의 의로 꽉 찬 사람입니다. 자기의 의로 꽉 찬 사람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공간이 없습니다. 자기 의는 무엇일까요? 이사야 선지자는 사람들이 자랑하는 인간의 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인간의 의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더러운 걸레 조각에 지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쉬운 말로 다시 하면 자존심입니다. 한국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자존심은 개도 안 물어간다고.
그러므로 자기 자신의 모습을 참으로 발견한 사람은 구원의 길을 자기 안에서 찾지는 않고 밖에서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사람이 십자가의 의미를 갖게 됩니다. 십자가의 긍휼과 또한 은혜를 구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다고. 오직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만 구하며 하나님의 하신 말씀을 순종하고 이루는 삶을 사셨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가난한 마음은 진정한 자기 인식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두 번째, 도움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입니다. 자기의 상태는 발견했지만 남의 도움을 믿으려고 하지 않는 사람도 교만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자존심이 강한 사람들이 남의 도움을 받지 않습니다. 이것도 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연약하고 병든 것을 알며 또 죄인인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거절하는 것은 가장 무서운 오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난한 마음이란 밖으로부터 오는 도움을 겸손히 받아들일 줄 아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도움과 하나님의 치료를 수용할 수 있는 그 마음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나아가 가난한 마음은 하나님의 기대에 응답할 줄 아는 마음입니다. 그 기대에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며 새로운 삶을 만들어갈 줄 아는 사람들만이 가난한 마음입니다. 세 번째는 가난한 마음은 자기 자신을 비우고 주님으로 채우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주의 손길을 대신해 자기 의로 굳어진 마음은 말씀드렸다시피 교만한 마음입니다. 성경에서 보면 가난한 마음, 가난하지 못한 마음을 가진 두 사람이 성전에 올라왔습니다. 대표적으로 바리새인과 또한 가난한 마음을 가진 죄인 세리였습니다. 바리새인은 자기가 옳게 보이려고 고백을 합니다. 저는 일주일에 한 번 금식합니다. 또한 십일조를 냅니다. 저는 저 세리와 다른 종류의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저는 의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세리는 뭐라고 대답하냐면, 주님, 저는 주 앞에서 아무것도 내놓을 것이 없습니다. 이 불쌍한 죄인을 보시옵소서. 만일 세리가 여기에서 그쳤다면 이것은 가난한 마음이 아닐 것입니다. 그는 나아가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손길을 받아주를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에 매달려 있습니다. 이것이 가난한 마음입니다.
이제 성도님의 마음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난한 심령이란 어떤 것인지 네 가지 질문을 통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나는 나 자신을 받아들이고 있는가? 두 번째, 나는 내 이웃을 잘 받아들이고 있는가? 세 번째, 나는 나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을 잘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있는가? 중요한 마지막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을 잘 받아들이고 있는가인 것입니다. 가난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스스로 잘 받아들이는 정직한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나의 약점도 나의 강점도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연약함, 약점, 아픔을 노출하고 인정하는 것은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성숙한 경험입니다. 우리가 모임 시간에 나눔으로 기도 제목으로 나올 때 우리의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여러분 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의 인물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바울도 다윗도 그랬습니다. 자기가 죄인이라고 자기의 아픔을 고백했던 많은 성경의 인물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또한 기도하고 그 공동체 가운데 나의 연약함과 어려움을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 수 없는 것, 할 수 있는 것을 인정하고 사십시오. 다른 사람의 성공을 볼 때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해놓았으니 기뻐해 주십시오 라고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못하지만 약한 것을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강함 되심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가난한 마음입니다. 주변의 환경의 처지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신가요? 자족한 마음으로 고백했던 바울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평생을 통해서 부유함에 처할 줄도 알고 가난함에 처할 줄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고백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인간의 생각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가능한 고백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신가요? 가난한 마음은 주의 뜻을 받아들인 마음입니다. 교만한 사람들은 자기 주장으로 하나님의 뜻이 있을 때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람은 영적인 교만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상태는 자기의 주장에 대해서 내려놓고 자기의 의를 대해서 내려놓는 사람들입니다. 깨뜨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아들이지 않았던 사람에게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도전합니다. 너의 마음에 묵은 땅을 갈아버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다져놓은 돈, 땅, 내가 갖고 있는 그 의로 말미암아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틈이 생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깨어질 때 그 틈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가난한 자여. 깨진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깨진 마음이 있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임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랬을 때 천국이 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만 이 천국에 간다고 해석해야 할까요? 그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마음이 가난하지 못하면 우리는 천당에, 천국에 가지 못할 것입니다. 절대로 가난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만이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천국입니다. 어떤 장소가 아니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그 뜻대로 행할 때 그곳이 천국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다스리시면 주의 능력으로 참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내가 내 마음 가운데 주님의 말씀이 주인 되셔야 되고요. 나의 가정 가운데 말씀이 주인 되셔야 합니다. 또한 내가 다니는 직장 가운데, 공동체 가운데 주님이 주인이 되실 때 천국이 임하고 그곳이 천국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가난한 마음으로 변화될 때 천국을 소유할 뿐만 아니라 주님을 닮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정말로 우리에게 주신 복이 아닐까요? 결론적으로 가난한 심령을 갖는다는 것은 물질적인 가난이나 정서적인 나약함, 거짓된 겸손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자신의 영적 가난을 인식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며 온유하고 그분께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부흥회 때 오셨던 조영진 감독님께서 하신 짧은 기도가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 오직 주님의 뜻만 구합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다른 것으로도 말고 오직 주님의 뜻만 구합니다. 그 뜻을 구하는 가난한 심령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의 삶의 모든 면에 하나님이 필요함을 인정하고 그분의 은혜에 의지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겸손과 감사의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로 돌립니다. 주님, 우리의 영혼을 풍요롭게 하시는 심령의 가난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의 물질적인 부에 사로잡히지 말고 세상에 덧없는 보물에서 우리의 정체성을 찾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 대신 우리의 반석이시며 구속주이신 주님 안에서 우리의 복을 찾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적인 필요를 깨닫고 의에 주리고 목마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적 가난을 인식할 때 우리가 주님의 임재와 사랑과 평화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유하신 자로서 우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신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우리에게 따르게 하시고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우리가 주의 은혜 안에서 부유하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을 떠날 때 우리의 마음이 겸손해지고 우리의 영혼이 통회하며 우리의 삶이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축복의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